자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임시 그냥 Velog를 하나 만들어 보죠. 자, 보면 <clears throat> 임시랑 태그 기능. 여러분, 이 태그 기능이 왜 있는지 아시나요? 자, frontend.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. 그 검색 테이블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. 중간 검색 테이블. 이것도 제가 나중에 좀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태그도 그냥 별거 없어요. 그냥 글에다 태그 넣고 <clears throat> 글에다 태그 넣고 이거를 그냥 검색할 때 좀 쓰는 겁니다. 검색 품질을 올리기 위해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자, 뭐 할까? 자, 임시 작성 기능, 임시 작성 기능부터 좀 만들어 볼까요? <clears throat> 자, 이거를 이제 구조를 좀 바꿔볼게요. 지금은 <clears throat> 글 작성하면 <clears throat> 지금 article 하나도 안 들어가 있죠? 글을 작성, 글이 작성이 안 돼도 이렇게 임의의 그 null 객체가 들어간 article 이미지가 하나 들어가잖아요. 예를 들면 이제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insert image를 이렇게 했을 때 <clears throat> 글이 없어도 <clears throat> 어떻게 돼요? 지금 아이디가 null인 상태로 들어가죠. 이거를 이제 임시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새 글 작성을 눌러서 컨트롤 S를 누르는 순간 임시, 자, 내용도 넣어야 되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컨트롤 S나 임시 저장을 누르는 순간 이렇게 되죠. <clears throat> 이거 하나 해볼게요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원래는 그 이전 상태를 불러와서 머지를 하면 되는데 이거 좀 없앨게요. <clears throat> 잠깐만, 임시 작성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잠깐만요. 자, 임시 작성 버튼 하나 만들겠습니다. 이게 원래 거를 좀 <clears throat> 코드를 바꿔야 돼서 <clears throat> 어, 이걸 어떻게 해줄까? <clears throat> 임시 작성, 임시 작성을 먼저 좀 만들게요. 버튼 하나 만들죠. 임시 작성 버튼. Write 이제 페이지에 가서 <clears throat> 이 완료 버튼이랑 옆에다가 임시 작성 버튼 하나 더 만들게요. 잠깐만.
<coughs> 얘를 div로 한번 감싸줄게요. class name flex로 중간에다가 하나 넣겠습니다. 완료 버튼을 두 개를 복사해서 넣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하나는 이제 빈 객체로 임시 작성 버튼으로 하나 만들게요.
코드를 줘야 에디터가 아이디를 줘야 에디터가 코드를 해야 되고
<coughs> 자, 임시 저장 이라고 만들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얘가 왜 이렇게 떨어져 있지?
지워서 가더라.
<coughs> 얘는 엠엘 auto 이거 좀 떼줄게요. 마진을요. 이렇게 해주면 딱, 딱 붙네요.
디비 코드를 아이디로 하나
완전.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. 엠티 말고 엠알 <coughs> 한 엠알 한 팔 정도 넣어줄게요. 엠알이 안 먹네. 임시 저장에 넣어야죠. 여기다 넣었지?
이렇게
엠알 팔 정도 넣어줄게요. 그럼 얘가 <clears throat> 잠깐만, 이건 넘겨놔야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잠깐만, 얘 왜 이래? 엠티 사, 엠알 팔
코드를 피아이디
이렇게 합시다. 이거 빼고
지금 삼십이 가더라. 내가 input 피아이디 코드로
엠엘 auto를 떼면 되겠죠? 네, 됐고 여기다가 엠알 팔 정도 줄게요. 이러면 떨어졌어요.
코드를
<clears throat> 이 쓸모없는 테스트 버튼은 좀 없애고,
코드를
자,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? <clears throat> 임시 저장 기능을 만들어 볼게요.
이런
<clears throat> 자, 일단 front에다가 임시 저장 버튼 만드는 것까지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임시 저장 버튼 생성 라고 해줄게요.
그리고 컨트롤
자, 이렇게 해주고.
이거 없애고.